뉴스모아가 어느덧 창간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 언론의 중심을 잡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지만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 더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고요. 어, 뉴스모아 창간 일 주년을 맞아서 지역의 의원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지금 제 옆에 기세남 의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행사장에서 가끔 뵀었어요.
예.
<laughs> 근데 오늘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입고 오셔서 오늘 뭐 일정이 있으셨나 하고.
예, 뭐 지역적으로 늘 저 평상시에는 어, 지역 주민들을 많이 만나니까 예, 그러니까 편한 복장으로 이렇게 예.
네. 네. 예. 그럴 때도 이렇게 그냥 편안한 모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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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일정이 어떻게 되시나요? 그 의원님들의 일정을 어떻게 하루를 보내시나 궁금하기도 하고.
어, 회기가 있을 때는 어, 그 회기 일정에 맞춰서 의정 활동을 하고 또 그 회기에 필요한 그 상임위원회 활동들은 또 평소 준비를 해야 되고 기타 부분은 이제 지역, 자기 지역구에 민원 문제나 또 그 정책이나 사업에 반영할 뭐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이제 주민들을 만나는 시간들을 그렇게 보내고 소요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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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죠. 예.
네.
그래서 예전에 막연하게 어떻게 일을 하실까 궁금했는데 이제 일정이 바쁠 땐 또 굉장히 바쁘시고 또 어찌됐든 또 좀 다른 시간에는 또 지역민들을 또 보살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으시니까.
그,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편안한 복장이 어찌 보면 의원님들의 복장으로서는 더 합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하시니.
근데 의원님은 이렇게 웃으시는 게 굉장히 그 미소년 같다고 할까?
예, 예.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 좀 들어보셨어요?
<laughs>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laughs> 제가 의원님을 뵌 게 꽤 오래 전이었습니다.
예.
예, 그 전에 엠비씨 그때 계셨죠.
예. 예, 예.
예, 예.
꽤 오래전에요. 그래서
그 중간중간 저도 뵀습니다. 많이.
그죠. 네.
예, 예, 예.
<laughs> 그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학교를 지금 이 지역에서 나오시고 또, 어, 네.
예, 예. 뭐 저는 이제 고향이 여기고 아버님은 이제 이북이시지만은 저는 여기서 태어났고 지금까지 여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학교도 다 이렇게 여기서 나왔습니다.
음. 그죠.
네.
예, 예. 좀 보니까 그 가까운데.
강남 K고등학교, 예, 중앙고등학교, 예, 예.
그러니까 말입니다. K, 예, <laughs> K고로 나오셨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아, 그 전에 저는 고등학교 때 생각하면 K, 그, K고가 그 국화, 이쯤 되면 국화 전시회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것도 직접 하셨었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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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저는 이제 임업과를 나왔는데, 임과는 이제 산림 쪽하고 관련돼 있는 과니까, 뭐, 꽃하고도 많이 관련이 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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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하시는 일은, 그죠.
개인적으로는 청소년 쪽에 지금 직접적인 관여는 하지 않지만 유수호텔을 어, 이제 운영을 하다가 그걸 이제 뭐 직접적으로 운영을 하진 않고 어, 간접적으로 지금 이렇게 운영하고 청소년들의 그 이제 필요한 에, 그런 분야 쪽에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음, 음, 음. 예전에 거기 한번 놀러 갔던 기억이 나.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아마 더 기억, 인상이 오랫동안 남아있고, 그 아무래도 이제 K고를 나오셨으니까 또 그 후배들이나 또 선후배님들을 위한 그 중재 역할도 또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뭐 중요한 직책 같은 것도 맡고 계세요?
예. 예. 뭐 동문회 예, 저 부회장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아, 예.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지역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 조금은 이제 어떤 결정권이 있는 분들이 또 이렇게 도와, 이끌어 주시면 후배 양성을 위해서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그렇죠. 뭐 어, 좁은 지역이다 보니까 어, 그 인간관계라든지 선후배 그런 부분들도 있고 또 그런 만남을 통해서 어, 또 다른 다양한 의정활동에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받기도 하고 또 의정활동 속에서 알고 있는 내용들을 갖다가 제공해 주기도 하고 하는 그런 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렇죠. 음, 네.
네.
지금 성산, 왕산, 구정, 강동, 옥계 이제 지역구시잖아요.
네, 네,
가장 그 지금 지역구 활동을 하시면서 그래서 뭐 어렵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가장 이제 큰 사업이라고 해야 되나.
네.
<laughs> 어, 그- 그래도 이제 나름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에, 이제 어, 그 지역의 대표로서 이제 제도권 속에서 활동을 하는데 좀 고충이라 할까요?
음, 네, 네, 예,
그런 부분들은 예, 의원 하려고 그러면은 예, 공무원들이 다 전문 분야에 있기 때문에 그 공무원을 상대로 해서 감사도 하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한 잘했냐 못했냐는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일차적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전문성이 없으면은 의정활동을 하기 어렵다 하는 게 고충이라면 고충이고, 또 그런 시간들을 많이 할애하다 보면은 지역 주민하고 많이 못 만나는 어떤 그런 또 입장이 되니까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선거 때는 얼굴이 많이 보였는데 어, 얼굴이 안 보인다고 이제 야단치시고 그래요.
예, 음, 음. 예. <laughs> 맞아요. 네.
이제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이제 괴롭죠.
예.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충돌이라면 충돌이라 할까?
음.
그렇, 그렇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의정 활동도 잘 여기를 하시면서도 지역 그, 그 주민들까지 챙긴다는 게 참 한 몸으로 하기가 힘든 그런 부분이란 얘기잖아요.
음, 예, 시간이, 예, 시간이 많이 촉박합니다.
시간이 촉박하시죠.
예, 예.
예. 근데 특별히 이제 이, 저는 의회 여기 사무실에는 너무나도 오랜만에 <laughs> 들어와 봤는데 이 의정 활동에 막 특별히 어려운 것이 있다면 뭐 어떤 게 있, 있을까요?
아, 그렇습니까. 예.
뭐 공부를 해야 되는 어려움? 그동안 공부 안 하시다가?
어, 우선은 그 집행부가 행정행위나 정책 결정을 해서 추진했던 사업에 대해서, 정책에 대해서, 어, 자료를 가지고 잘했냐 못했냐 평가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예. 음. 음. 그렇죠. 예.
같이, 예, 진행하는데 참여를 하지 않다 보니까.
음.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자료를 요구를 할 때 이제 그런 자료 요구에 대한 예, 적시에 오지 않고 또 자료 제출을 하지 않고 이랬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불편함 또 어려움이 예, 상당히 좀 있죠.
음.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어, 그럼, 그죠.
예, 그런 것들이 좀 더 양수레바퀴라고 의회와 집행부가 지방자치제도 속에서 다 함께 강릉 시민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이제 좀, 어, 그런 양수레바퀴가 아니고, 어, 이제 서로 좀 충돌하는 어떤 그런 형태로 지금 좀 가고 있는 것이 좀 상당히 많이 아쉽고 좀 답답하고 그렇습니다.
예. 음. 음. 네. 음. 음. 음.
네.
음. 이게 어차피 이게 서로 견제하면서 하나를 이뤄가야 되는 그런 입장인데, 이제 의정 활동의 가장 그 어려운 부분이라고 굳이 꼽는다면 또 그런 부분이 또 있겠네요, 보니까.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그냥 뭐 임시회나 정기회의 할 때 그 티비로 생중계하는 걸 보면서 아, 왜, 왜 저렇게 안 될까 서로 소통이.
네.
근데 그런 또 어려움이 또 있으셨군요.
근데 그게 어떤 면에서 보면 마음을 좀 비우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시민을 위해서 봉사한다.
네. 네. 음.
시장도 의원들도 다 선출직인데 어떤 사안에 대해서 같이 어, 출발하기 전에 계획 단계에서부터 같이 고민해서 그 계획을 결정하고 추진한다고 그러면 마찰이 없는데 에, 좀 일방적으로 결정하고 추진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의회 입장에서 볼 때는 좀 불만도 있고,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자는 목소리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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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네. 그게 언제쯤이나 이렇게 같이 갈 수 있을까? <laughs> 계속 노력하다 보면은 뭐, 그죠?
그거는 뭐 그렇습니다.
네.
그 단체장이나 의원들의 어떤 사고, 그러니까 뭐 기차 레일처럼 이상하고 현실이 똑같이 병행할 수도 없잖아요.
네. 네.
늘 에, 충돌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적절하게 잘 조화스럽게 서로 정치력을 발휘해서 어, 이렇게 가는 것이 에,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네. 음. 음. <laughs> 예.
네. 예.
저 의원님, 그 가정적인 얘기를 잠깐 좀, 뭐 어떻게 자제분은 지금 <laughs> 네.
예, 예. 제가 저기 딸만 셋 있다 보니까 딸 셋 낳고 어, 십 년 만에 아들, 아들을 얻었습니다.
네. 예. 아, 그러세요?
그래서 예, 예, 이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예.
예. 그 십 년 만에 얻은 아들이 몇 살인가요, 지금?
지금 이제 올해 대학교 일 학년 들어갑니다.
와, 그러면 그 위에 자제분들은 다 출가를 하셔?
네. 아, 큰 애만 이제 예, 출가했고 둘은 아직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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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네. 아직까지. 네. 아유, 대학생 그 아들을 얼마나 호호 불면서 키우셨을까.
<laughs> 예.
<laughs> 예. 그 사모님은 뭐 어떻게 그 의원님을 몇 점을 점수를 주실까, 남편으로서?
아, 지, 예. 아, 점수는 뭐 후하게 줄 수 없어요.
네. 네.
이제 제가 그 집의 일이나 어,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 쪽으로 본다고 그러면 빵점이죠.
네. 네.
뭐 그냥 어, 거의 뭐 집의 일을 신경을 못 쓰고 어, 지역구와 어떤 의회 활동들에 사실은 충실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스스로도 어, 어, 상당히 부족하다고 인정하고 아마 집에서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음. 네. 음. 음.
예, 예.
아, 뭐 밖에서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걸 인정하신다면 뭐 불만은 없으실 테지만 <laughs> 그래도 이제 여자의 입장으로 돌아온다면 그래도 남편이 의원을 떠나서 좀 가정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으실 텐데.
예, 예, 예. 시간을 좀 내서 이제 그런 그 그런 시간들을 좀 많이 가져야 되겠죠.
예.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 잘 그게 좀 뭐, 예, <laughs> 예,
네. 네. 아니, 생각만 하지 마시고 실천을. <laughs> 그럼 뭐 가령 근데 큰 따님은 이제 출가를 하셨다니까 뭐 이제 아이들 출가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부부가 서로 이제 의논을 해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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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사모님이 혼자 결정하시다 보면은 화가 나겠죠.
아니 뭐 중요한 결정들 집에서 애들 뭐 진학 문제라든지 진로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깊이 있게 예, 이야기하지만 같이 함께 식사하는 시간들, 좀 대화하는 시간들 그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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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식사를 거의 같이 못 하고 그러니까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아버지로서는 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없죠.
그러시죠. 예.
예.
근데 그 딸들도 그렇겠지만 아들이 아버지를 바라보는 그 어떤 뭐 존경의 대상이랄까 뭐 이런 것들은 아들과 충분히 이렇게 대화를 <laughs> 나눌 시간이 없으실 것 같아서.
예. 많이, 예, 많이 못하지만은 어, 그렇게 어, 아빠가 그래도 그 시민의 대표로서 어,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것들은 아마 피부로 느끼리라고 생각이 돼요.
네. 음. 네.
어, 그 대신 이제 자기들하고 같이 시간을 같이 깊은 얘기를 많이 못하지만은 대신 상대적으로 이제 지역을 위해서 많이 애쓴다는 것들을 어, 이해해 주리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네.
네.
그렇겠죠. 뭐 이제 그 딸 셋을 낳으시고 늦둥이로 <laughs> 십 년 만에 얻은 아드님이 아빠를 가장 또 잘 이해해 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뭐 사모님도 물론 마찬가지시겠고요.
네.
그죠? 네.
불만이 있죠. 네.
예. <laughs> 그, 네, 불만을 이제 한 해가 가는, 이제 지금은 저 인터뷰하는 시간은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해야 가는 그런 시점이다 보니까.
<laughs> 인정합니다. 그건. 네. 네.
그러면 좀 카메라 보시고 좀 사모님께 한 말씀. <laughs> 네. 이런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의원님.
<laughs> 어, 유진이 엄마, 어, 그 바쁘다는 핑계로 또 의정활동에 어, 전념한다는 이유로 해서 어, 함께 식사도 하지 못하고 어, 그렇게 한 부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미안하다는 에, 이야기를 하고 앞으로 그런 시간을 많이 넓혀가고 가족들하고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laughs> 네.
사랑해요.
네, 이런 말씀을 가끔 해주시면 그동안 이제 쌓였던 어떤 스트레스나 뭐 이런 것들이 싹 녹지 않을까.
예. 예. 예.
여자 굉장히 이 사, 사소한 것에 목숨 걸거든요.
그렇게 했죠. 예. 글쎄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지역구가 성산, 왕산, 구정, 강동, 옥계 이제 살고 계신 곳은 지금 성산에 계시잖아요.
성산이에요. 네, 네, 네.
예. 근데 그 지역구에서 의원님이 가장 이게 좀 이렇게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그런 사업이라고 할까, 그런 게 혹시?
제가 그 지역이 성산이지만은 저는 그 성산, 성산을 위해서 물론 일을 해야 되지만 강릉시 전체를 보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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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어, 지역의 현안 문제는 당연히 챙기고 해야 되지만은 강릉시 전체가 어, 지금 이제 그 당면하고 있는 현안 문제 또 어, 바람직하지 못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에, 이제 좀 크게 에, 정책적인 입장에서 본다면은 어, 이제 강릉시가 일조 원을 그 투자를 해서 추진하고 있는 녹색도시, 에, 그 다음에 철도 문제, 그리고 이제 화력발전소 문제라든지, 예, 뭐 이런 부분들이 과연, 예, 중장기적으로 볼 때 바람직하게 잘 갈 것이냐 하는 그런 상당히 많이 우려가 되고 걱정이 많이 돼요.
음. 음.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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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우려와 걱정이 되는 부분들은 단체장은 예, 나름대로 신념을 갖고 결정을 했지만은 그런 부분들이 예, 시민을 대표하는 의원들하고 공유하지 못하고 예, 정책 결정을 하고 그렇게 추진함으로 인해서 정말로 강릉시 안에 담아야 될 내용들이 정말 잘 담겨질 건가 하는 그런 걱정들이 많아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 미래의 강릉을 생각한다고 그러면은 상당히 참, 어, 그 걱정도 되고 또 그 부분에 대한 공론화를 해야 되는 그런 에, 에, 부분도 있고 어, 뭐 그런 것들이 지금 지역의 현안 문제라면 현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이미 녹색 도시 조성 사업은 시작이 된 부분이고 그 화력발전소 문제는 아직까지는 결정은 안 난 그런.
예, 의회에서는 예, 그 이제 동의를 해줬고 이제 의회에서 심의를 해가지고 결정하는 예, 과정을 예, 걸쳐야 되겠죠.
네. 네. 음. 네.
네.
또 일단은 화력발전소가 강릉에 뭐 들어오느냐 마느냐 그거부터 일단 결정이 돼야 되는 부분인 건가요? 어떤가요?
그렇죠.
예.
그거는 뭐 전력 그 수급 계획 때문에 중앙정부에서 어, 지방정부에다가 요청을 해서 하면은 선정해주겠다, 심의를 해서.
음. 네.
그러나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리는 것은 강릉시가 지향하는 게 관광도시고 또 녹색을 예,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어, 녹색 도시를 시범도시로 지정을 해서 어, 가져가겠다고 어, 정책적으로 추진하면서 그 녹색 도시의 정면으로 배치되는 예, 그런 화력 발전소를 유치를 하겠다는 것이 예, 정책과 정책의 충돌이다.
음. 네. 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우려가 예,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은. 네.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인 강릉의 발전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큰 틀을 가지시고 추진을 하고 계시고 이제 지역구를 위해서는 이제 좀 <laughs> 예.
어, 우리 지역적인 문제 성산은 지금 대관령이 어, 평소에 저는 그 대관령이 보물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네. 예.
그 역사적인, 문화적인 또 그런 자연적인 조건들을 아주 갖추고 있는데 지금 우리 강릉시는 그 대관령에 대한 그 중요성을 갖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주로 바다 쪽으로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어, 이제 거기에 동계올림픽이 이제 유치가 되면서 관심도가 좀 높아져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루지 부분을 지금 도입하려고 하는데, 평창군에서 이번에 그, 그 도로망에 대한 협조가 제대로 되지 않았는데, 그 도로를 이제 아마 지방도로에서 어, 그걸 시군 도로로 이관을 해 에, 주려고 하는 어느 정도 동의는 받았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음. 도에서만 협의만 되면 루지 사업이 에, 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지 않겠는가.
네.
아, 우리 성산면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 그 대관령이라는 그, 그 하드웨어 속에다가 이제 소프트를 담아야 되는데 그 소프트 중에서 루지가 한 분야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중요한 그 우리 성산면이 좀 변화되고 발전해 갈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음. 네. 네. 어, 뭐 어찌됐든 대관령은 강릉의 또 관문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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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이제 많이 바뀐다면은 강릉의 이미지 또한 또 바뀌어질 수도 있는 거고, 많이 또 강릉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또 성산뿐만 아니라 또 좋은 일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대관령이 그 이제 그 대관령이랑 영 속에 전통사회의 옛길이 있잖아요.
<laughs> 네. 음. 그렇죠.
산업사회에 그 지금 지방도로가 있고, 그리고 현대 지식정보사회에 들어와서 사 차선 도로가 있고, 그 영 속에 역사적인 그 길이 세 개나 있고, 또 그 길이 담고 있는 어떤 의미들을 잘 생각해 보면은 길이라는 게, 예, 그 상당히 그 어떤 그 시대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게 뭔가를 변화를 해가는 어떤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역사적인 그 속에 에, 거기에는 그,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어, 이제 새로운 어떤 예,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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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힐클라이밍 같은 거는 경우는 전국에서 자전거로 해서 극복하는, 극기하는, 그래서 한 매년 한 천사오백 명씩 예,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예.
근데 우리 내가 볼 땐 대표적으로 성공한, 예, 하나의 대관령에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예, 그 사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루지 산업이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 도로에서 기존 그 아흔아홉 개 도로를 한쪽 노선을 이용하고 그 삼 차선인데 한 차선을 그 루지로 해서 타고 내려오게 하는, 예, 예, 그렇게 하는, 예, 스포츠의 쪽으로 이제 접근된, 예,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예. 네. 예. 음. 네. 네. 아, 예. 그렇죠. 예.
네.
그 루지는 알고 있었지만, 아, 이걸 어떻게 개발을 해야 될까? <laughs> 순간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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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재미와 뭐 이런 걸 더하면은 또 많은 분들이 우리 대관령을, <laughs> 예, 대굴대굴 구른다 그래서 대관령이라는 <laughs> 뭐 이름이 붙였다고 하는데 그 대관령을 많이 찾아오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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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어떤 대관령 그 소프트웨어 쪽에 이제 투자하는 그런 것들도 우리가 또 심각하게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군요.
네.
예.
그, 뭐 이런 기회에서 빌려서 말씀드린다면은 제가 그 패러글라이딩을 그 타고 착륙하는 지점에 가-, 만났는 분이 여자분이에요.
네. 음. 네. 예.
한 사십 중반반 된 분인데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어.
어, 그래서 그분 보고 물었더니까 착륙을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예. 아.
문경이고 저쪽 담양 쪽에 가면 산에서 이륙하면 전부 산인데 여긴 대관령에서 뜨면은 전부 바다가 있어가지고 그럼 내리지 않고 계속 날고 싶다는 거예요.
음. 네. 예. 음.
제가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야, 이게 보물이구나.
어. 음. 음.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자원, 자원을 활용을 해서 이 관광 자원을 해야 되지 않겠냐.
음. 그렇죠.
그런 면에서 대관령의 보물이라고 저는 예, 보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어떤 자연 자원들을 조금만 개발하면은 우리가 외국 그 뭐 관광을 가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뭐 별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그쪽을 여행하고 하는 걸 보면 우리 이쪽 강릉 같은 경우는 얼마나 그 개발할 게 많습니까?
그렇죠. 예.
돈으로 만들 수 없는 하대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렇게, 예, 그렇게 있어요.
그러니까요. 이제 그거를 제대로 이렇게 가치를 발휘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놔둔다는 게 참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 그 의원님께서는 그런 쪽으로 이제 빨리 개발을 하셔서 <laughs> 우리 강릉이 정말 말씀하신 그 관광의 도시로서의 어떤 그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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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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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예, 대관령이 잘 개발되면은, 예, 바다하고 천혜의 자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우리 그 바다를 끼고 있는 눈도 있고 강도 있고, 예, 그래서 잘 예, 활용만 한다고 그러면 예, 세계적으로 명소가 될 수 있지 않냐 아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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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충분히.
네,
그래서 늘 이제 저는 불만이 그거였거든요. 이제 물론 굳이 강릉과 속초를 비교를 한다면 속초는 머물다 갈 수 있는 관광지들이 꽤 있어요.
네,
예, 근데 강릉은 이게 속 지나가는 관광지라서 이 자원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게 이 <laughs> 많은 분들이 여기서 머물다 가면은 지역 경제 발전에도 참 도움이 되는데 그런 개발이 없어서 굉장히 아쉬웠는데 이제는 그런 여타 뭐 로지 산업이라든가 이런 걸 개발하면서 여러 가지 기반도 확충을 한다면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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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관광 개발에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예, 그렇게 예, 생각합니다.
<laughs> 의원님의 그 어깨가 아주 무거우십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뉴스모아가 그 인터넷 신문입니다. 창간 일 주년이 돼요.
예, 네,
그래서 일단 우리 인터넷 독자들에게 축하한다는 인사의 말씀도 좀 <laughs> 마지막으로 좀 해주셨으면 하고.
네.
예.
아, 뭐 저는 그 지역에 지역의 언론들이 에, 그 지방 정부의 에, 정책이나 사업이나 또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잘 그 알려주고 어, 몰랐던 부분들, 그런 면에서 언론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음. 음. 네. 음.
하는데 좀, 어, 뭐 솔직하게 표현하면 그런 그런 뉴스들이 에, 그 우리 시민들에게 어, 뭐 잘 다 백 퍼센트 전달되지 않지 않고 있지 않느냐, 이런 이제 예, 우려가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어, 우리 이, 어, 이 언론사의 역할이 중요하다. 그리고 또 오늘 어, 이런 자리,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 시민들에게 또 우리 의원들이 활동했던 생각들을 담아서 이렇게 알려준다는 것들은 아주 대단히 고맙고 어, 아주 감사한 일이고 또 더 발전하기를 저는 이제 예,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근데 의원님께 인터넷에 뉴스모아 강릉 이렇게 치시면은요, 이렇게 쫙 나오는 거 보셨죠?
네. 네. 몇 번 예, 보고, 예, 우리 저, 뭐, 우리 임 기자님하고도 평소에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소통을 하고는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하여튼 뭐, 어, 잘 좋은 어떤 언론 매체로서 발전하기를 예, 이제 소망하고 또 열심히 예, 간접적으로 또 직접적으로 돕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큰 기대를 걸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근데 우리가 지역의 언론은 이제 기존의 방송 삼 사뿐만 아니라 케이블도 있고 요즘은 매체들이 워낙에 많지 않습니까? 그죠?
예.
워낙에 많고. 근데 그 중에서도 인터넷을 통해서 전달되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이 뉴스모아 강릉은 우리 정말 강릉, 속초 바로 그 지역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전달을 해주거든요.
예. 네, 네.
그래서 뭐 의원님이 조금은 부족하다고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좀 꼬집고 이렇게 가려, 가려운 데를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언론이 되도록 저희 뉴스모아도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